푸른 숲과 맑은 계곡이 어우러진 오대산 깊은 곳에 자리한 천년고찰 월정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월정사는 신라 선덕여왕 12년인 643년에 자장율사가 창건하였으며 오랜 세월 동안 한국 불교의 중요한 수행처이자 신앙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찰의 상징인 팔각 구층 석탑은 국보 제48호로 지정된 아름다운 석탑으로 정교한 조각과 균형 잡힌 아름다움으로 방문객들을 매료시킵니다. 또한 월정사 경내에는 석조 보살 좌상과 석등 등 다양한 보물급 문화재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월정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4교구 본사로서 현재도 많은 스님들이 이곳에서 참선과 수행을 하며 깨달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사찰에서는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을 통해 명상과 참선, 108배 참회, 사경 등 다양한 수행 체험을 제공하여 방문객들에게 깊은 내면의 평화를 선사합니다. 특히 오대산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진행되는 숨 명상과 포행 프로그램은 도시 생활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맑게 정화하고 깊은 휴식을 얻을 수 있도록 합니다. 월정사의 청정한 자연과 깊은 역사가 숨쉬는 곳에서 진정한 마음의 평화와 힐링을 경험해 보세요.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